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스마트 스위치 홈 자동화 컨트롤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와이파이와 알에프 통신으로 완벽하게 작동하며 알렉사와 구글 홈과의 호환성 덕분에 집안의 스마트 기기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요. 삼십 와트의 강력한 전력 지원으로 다양한 전자기기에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휴대 가능해 이동할 때도 편리해요. 자동화된 생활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드려요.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 드라이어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음이온 기능 덕분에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마무리되더라고요. 십일만 알피엠의 강력한 풍속은 빠른 건조를 도와주고 초당 육십이 미터의 풍속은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 난방 모드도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사용하기 편한 구조로 되어 있어 매일 사용해도 질리지 않네요. 전문적인 헤어 케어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샤오미의 두꺼운 고정밀 강철 줄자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오 밀리미터의 측정 길이는 가정용 목공 작업에 딱 맞고 튼튼한 디자인 덕분에 안정감이 느껴져요. 다기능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집안에서나 야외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측정이 쉽고 정확해서 디아이와이 프로젝트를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 패키지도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good. 실용적이고 세련된 이 줄자 꼭 소장해보세요.